부활 제4주간 레지오 훈화입니다. 예수님을 사는 영성. 오늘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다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? 여전히 자기를 죽이고 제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일 텐데 이처럼 변해버린 십자가 앞에서 그분은 어떤 생각이 드실까? 우리는 먼저 예수님을 오늘 이 시대에서 사실 수 있도록 해드려야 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실 수 있을 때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것입니다. 능력과 기능이 강조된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며 세상의 폭력을 비폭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유혹을 받습니다. 강한 것, 큰 것, 제일 좋은 것, 최고만을 선호하며 나에게 손해가 된다면 종교마저도 버릴 수 있는 세상이 우리를 유혹합니다. 그러나 이 유혹을 이겨내고 작고 보잘것없는 것도 소중하며 권력보다 사랑이 강하며 첨단 무기보다 십자가가 강하다는 사실을 깨우치는 것이야말로 이 땅에 예수님을 살리는 운동입니다. 예수를 사는 영성은 수동의 삶으로 세상의 신음소리에 민감하며 은총과 내적 성숙에 무르익는 것입니다. 모든 것을 내 힘으로 하고자 할 때 나는 한없이 무력하고 약하지만 내 의지, 내 힘을 내려놓을 때 나는 무엇보다 강해집니다. 이재문 신부님의 제3의 인생 중에서.